와우. 안녕하세요, 해바라기 친구들, 혜선이에요. 자, 여러분, 스페인의 첫 아침입니다. 제가 어제 진짜 눕자마자 카메라 끄고 눕자마자 바로 기절을 했어요. 일단 아침에 여기 촬영 때문에 급하게 조식을 먹는 거를 이 카메라로 못 찍었지만 여튼 대충 찍고 빠르게 준비를 하고 지금 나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프닝은 짧게 하죠.
스페인에서 시켜달라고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가자.
인플루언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랑풍선 그룹 <laughs> 소영입니다.
지금 한 명씩 촬영해야 되는데.
네. 한 명씩이요.
네.
네. 뭐 노랑풍선 뭐 화이팅 이런 거.
저희 가이드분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인플루언서 분들 먼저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가 어디랬죠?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인플루언서 저희 식사할 거니까 개인 거 찍을 거 빨리 찍어.
네. 아, 빨리요?
이거 식사 걸어가는 길.
제가 어떻게든 빨리 도중도중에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제 밥 먹을 건데 밥 먹는 것도 아마 영상 찍을 것 같아요.
오, 너무 잘 나온다 이것도.
그치?
화면 대박이네.
내가 이 큰 걸 가지고 다니는 이유가 있다고. <laughs> 아, 너무 좋다. 이래서 해외 오나 봐요.
아, 야, 진짜 저기 해변에 앉아가지고 맥주 마시면서.
진짜 진짜. 아, 맞아. 너무 좋겠다.
<laughs>
와. 아, 이쁘다, 이쁘다. 너무 좋다.
너 담배 피워도 된다 여기. 저 연초 좀. 아, 네.
아, 피세요? 피세요?
근데 또 여기 우리 레이디가 있으니까
둘 다 담배 안 피세요?
네. 필 것 같아요? <laughs> 왜 눈을 못 마주쳐요?
끊으신 좀 됐어요.
피부가 담배 피는 피부가 아니야.
참나. 와, 우리 참 우글우글 잘 다닌다.
요즘으로 규제가 안 돼가지고.
햇빛이 예쁘니까 그 되게 예쁘게 나와.
맞아. 그냥 계속 찍고 싶다. 분량 생각 안 하고 그냥.
그러니까 안 인터넷 같은 걸 샀으니까 그냥 사지.
근데 이러고 집에 가서 후회한다니까.
맞아. <laughs> 아, 뭐 이렇게 많이 찍어놨어.
쓸데없는 거 딱 중요한 것만 찍어야 돼.
아. 맞아.
청소년기 담배 너무 많이 펴.
저 조금만 찍을게요.
음식 건드리면 안 되겠다.
왠지 올려놓고 먹어야 할 것 같아. 아삭아삭한 식감을 즐겨야겠어.
전 지금 혜선님처럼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감성샷 하나 올리셨더라고 인스타.
조심해야겠어.
보고 있어.
내가 원래 한국에서는 빵을 잘 안 먹는데 여기 와가지고 계속 빵만 먹는 것 같아요. 근데 맛있어.
맛있어.
유럽에서는 별로 먹을 게 없어가지고요.
한술 짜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인정.
영양소면
맞아요. 그리고 외국 거는 금방 배고파져요.
아, 나 김치 먹고 싶어.
맞아요.
갑자기 김치가 막 떠올라.
아, 나 김치 사랑해. <laughs>
Thank you.
와, 색깔 너무 이쁘다, 진짜.
아, 너무 시원. 짠.
짠.
와, 진짜 시원하다.
한 입 드세요.
네네, 드세요, 먼저 드세요.
냉냉. 다음 음식! 다음 음식!
응.
맛있겠다. 저게 뭐지?
반짝반짝 쳐다보고 있었어.
한 사람당 개씩이구나. This is for one person or this is only for one, only for you.
Only for you.
어.
<laughs> 감동.
쥐때문, 쥐때문.
다시금 맛있겠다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야, 영자 씨처럼 표현 좀 해봐봐.
이걸 이제 쫙 잘라가지고 이제 한 입.
이제 먹어도 돼요?
<laughs> 제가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드시죠. <laughs>
이걸 어떻게?
오.
와, 육즙 튄 거 봤어요? <laughs> 대박이다.
표현해봐.
표현해주세요.
어.
후추 향이 <laughs> 맛있네. 아, 되게 촉촉하다.
맛있어요? 괜찮아요.
맛있네.
리얼.
우리를
신경 써야 될 것도 많아서. 물론 우리도 해야 돼. 이렇게 해주면 되고. 너 이거 꺼졌어. 왜 안 찍어?
아, 그럼 맞죠? 네, 네, 바뀌기를 너무 클립이 너무 많.
오늘은 그래도 좀 여유로워서 다행이다.
그니까.
내일부터 바쁘대요.
저 오늘 좀 찍어놔야겠다.
그리고 똑딱이 하나랑 그다음에
아, 너무 좋다. 진짜 내가 이런 곳을 걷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꿈 같은.
그죠? 그 어머니 위에 안 입고 계신 거 지금?
와, 진짜 걷고 계신 분들이 계시네. 신기하다. <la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나오는 거예요?
네. <laughs> 오, 파도 소리 봐. 대박, 대박. 우와. 소리 들려요? 우와. 파도 소리 스케일이 다른데?
멋있다. 거기 멋있게 나온다.
그죠? <laughs> 지금 이거 7mm?
우와. 그럼 몇 밀리예요? 우와. 이렇게 가까운데도 저 뒤에 다 나오는구나.
네.
28mm 밑으로 써본 적이 없어요.
여기 계신가요? 아, 좋아요.
노란 풍선 느낌 나고 좋은데요?
<laughs> 노란 풍선 여행 느낌 나고 아주 좋은걸요?
어디야?
테이블 여기 노란색이요.
여기, 여기?
엄청 타이트하게 몰아붙이세요.
이런 날은 없대요, 이제.
아, 좋다.
쉬고 싶다.
Café con Hielo.
Yellow. Café con
Café con hielo. Café con hielo가 뭘 시킨 거지?
아이스, 에스프레소랑 얼음.
에스프레소. Café con hielo. Con이 뭐지?
With.
With란 뜻이래요.
이거를 이제 부어 먹으면 되는 Café con hielo.
깔아볼까요? Yellow.
Yellow.
위스키 같은 거 마시는
맞아, 그죠?
찍으면 되겠다.
아, 향 너무 좋은데.
물 조금 넣어줬으면 좋겠다.
그치?
아, 이거 너무 진한데, <laughs> 그죠?
그죠?
물 시킬까요? 따로 하나? 아니면 그냥, 아니면 너무 쓰죠?
써.
물 넣을까요? 핸드폰 못 바꿔. 그냥 해봐봐요. 그리고 혜선 씨 영상 좀 찍어주세요.
셀카 하나 찍어야겠다.
핸드폰 어딨어? 어? 내 핸드폰 어딨어? 내 핸드폰 없다.
핸드폰?
또 잃어버렸어.
<laughs> 왜 다 핸드폰 찾아?
내 핸드폰 어디 갔어?
그 가방 밑에 봐봐요.
나한테 있어 가방 뭐? 아니, 핸드폰 방금 있던 거.
핸드폰 거기 가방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요?
네.
아,
너무 놀래하는 것 같아서 지금 내가 놀리기가 너무 민망했어. 되게 놀랬어. 얼굴이 막 빨개질라 그래서.
당황했어.
제가 다 보고 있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 주변은 확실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진짜.
나까지 잃어버리면 정말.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 소스나 대충 짜야겠다, 나. 여긴 왜 온 걸까요?
우리는 까사 어디 어디.
까사 어디 어디. <laughs> 제대로 안 들었어.
가우디의 초기 작품.
뭔가 역사가 있는 곳에 왔나 봐요. <laughs> 오늘 하루 일정이 99% 끝났습니다. 여기를 갔다 왔는데 되게 신기했어요. 근데 오늘은 좀 뭔가 건축 같은 거를 많이 봐가지고 그렇게 많이 관심이 있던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좋은 정보를 많이 겪어볼 수 있었고요. 이제 저희는 밥을 먹으러 가요. 저녁은 빵 같은 계란말이.
Not bad.
Not bad?
한 말이에요?
내 고기보다는 맛이 괜찮아요.
어. 김치가 중요하지.
왜요? 난 괜찮은데요?
약간 시지? 약간 갔어. 한 3달 됐어, 지금. 시래기국 같은데?
진짜 시래기국 느낌.
내가 좀 맑은 게, 근데 되게 밍밍해.
밍밍해요?
어, 되게 밍밍해.
이틀차.
나중에 우린 너무 놀 것 같은데, 그냥.
난 쌀쌀하다고. 그리고 비가 올 수도 있대요.
언니가 했던 말을 똑같이 따라하려고 해요. 오늘은 너무 추운데 여기 스페인이 좀 건조한 날씨래요. 그래서 <laughs> 해가 뜨지 않으면 온도차가 엄청 심하게 느껴진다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정말 해가 없어가지고 겁나 추워요. 와, 이렇게 촬영을 기다리고 있다가 오늘은 시장을 간다고 합니다. 시장이랑 무슨 성당을 간대요. 스페인에 가면 여기는 꼭 가야지 싶은 그런 곳을 가는 것 같아요. 패키지의 묘미가 이런 거겠죠. 예쁜 사진 많이 건졌으면 좋겠다. 지금은 촬영 중입니다. 이거는 촬영하면서
저기 시장에서 10유로로
얘네들을 사가지고 언니 오빠들이랑 나눠 먹으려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언니 오빠들도 10유로로 이것저것 아마 사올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진짜 스페인이 날씨가 엄청 따뜻하고 좋아서 그런지 과일들이 당도가 엄청 높아요. 엄청 달달하고 촉촉해가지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며칠 동안은 스페인에서 촬영 때문에 정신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제 영상에는 좀 사진을 많이 첨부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릴 예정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맛있다.
괜찮아요?
어, 맛있다, 야. 어, 맛있다, 맛있다. 내가 끓인 거보다 훨씬 맛있어.
오.
어.
말해야 되니까.
상대적이지.
되게 같이 있는 거 되게 좋아하는 사람.
누가 많다고 하는 건지. 왜들 그러십니까? 나는 광고 수익비도 다 그 월급으로
맛있다.
와, 이게 막 진짜 이게
월화수목금토일
시작하게 했는데 요즘엔 진짜 어렵대요. 그래서 리틀 가고다 초등학교 2학년 때까지 계속 하다가 6살 계속.
저랑 달서구 출신이라고 나도.
저도요. 아빠 때문에, 다 아빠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치고 난리가 난대.
아, 너무 피곤해요.
너무 많이 났나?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특히 해외에 와서 아프면 서럽습니다. 성당도 다녀오고 시장도 다녀왔는데 성당이 역시 소문에서와 같이 정말 정말 이쁘더라고요.
아니, 아까 감독님이 <laughs> 소문.
이쁘고 진짜 진짜 인증샷, 와 진짜 제가 인생샷 찍었습니다, 여러분.
거기가 거의 메인이잖아. 바르셀로나의 메인.
제가 너무 뿌듯해가지고. <laughs> 와, 이 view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아, 내가 유럽에 있다니. 25세 처음으로 유럽에 왔다니.
처음 왔다고?
안 맞는데 약간.
이 소매치기 무섭고, 예.
아, 맞아. 소매치기 너무 무섭더라.
뭐한 짓이야, 그게.
자, 여러분 모든 촬영이 끝났습니다.
Hola.
먼저 가셨어요, 먼저.
안녕.
안녕.
<laughs> 올라.
Hola.
<laughs> 있으셔.
어.
뭔, 우와. <laughs> 뭐 한 거야? 아, 그렇습니다. 끝. 아이고. 그러니까요. 나 화장품 샀어요? <laughs> 언니 자라 좋아해?
나 자라 되게 좋아해.
오.
자라 옷이 그냥 제일 가성비.
어.
그렇게 안 비싼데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 괜찮아.
어허. 자, 다 같이 자라에서 엄청 쇼핑을 하고 나왔습니다.
아,
저도 샀어요. 뭐야?
로스앤젤레스 서울이야.
어?
이거 봐.
아, 귀여워.
자라 여기 위에서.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뭐야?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와, 예쁘다.
이거 뭐야?
신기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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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해. 너 샐러드야?
응.
1인 1식?
이거 메를루사 생선 요리. 네, 샐러드는 2인당 한 개씩 드시면 되고요.
오, 생선 요리. 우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다.
와, 이게 진짜 스페인 음식이구나. 너무 맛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두껍냐?
생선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맛있어요. 이 빵 여기도 나와요.
어, 그거 나도 먹을래.
맛있어. 진짜 한국에서 먹을 빵 스페인 와서 다 먹는 것 같아.
자, 여기 뭐냐면 스페인, 네.
뭐죠?
뚜로니 스페인이 아몬드 견과류 굉장히 많이 나고 특히 날씨 쌀쌀해졌을 때 많이 먹는 견과류 엿이에요.
우와, 감사합니다. 대박. 견과류 엿이래요.
아.
포장 보니까 굉장히 고가 같은데.
와.
근데 진짜 부드럽다, 그죠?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비린 것도 하나도 없어.
맞아.
레몬도 안 뿌렸는데.
대구예요?
강주님 생선 뭐예요 이거?
메를루사라는 생선인데요. 한국에서는 이름이 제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네, 대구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17분. 그럼 항상 밥 먹게 되죠.
아, 너무 맛있다.
여기서 먹은 스페인 음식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딴 거는 솔직히 먹은 게 없잖아. 치킨.
맞아.
네, 한식만 먹었어요.
제가 그쪽에서 먹을게요.
여행을 어떻게 그러면? 좋다. 그거는 확실하네요. 아, 너무 좋다. 소리 질러도 돼요?
여행을 가볍게!
선
아, 진짜 시원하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되게 부드러운데요?